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노래를 불러보면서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노사연 씨가 부른 만남 일 절을 먼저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램이었어. 잊기엔 너무한 나의 운명이었기에 바랄 수는 없지만 영원을 태우리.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을 보겠습니다. 먼저 우연입니다. 아무런 인과관계가 없이 일어난 일을 우연이라고 하죠. 운명, 앞으로의 생사나 그리고 존망에 관한 처지를 말합니다. 영원, 어떤 상태가 끝없이 이어지는 것이죠. 후회, 이전의 잘못을 깨치고 뉘우치는 것입니다. 가사 부분을 보겠습니다. 우리 만남, 우리 만남은 우리 두 사람의 만나는 일이죠. 바램, 바램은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마음을 말합니다. 이때 바램은 표준어가 아닙니다. 표준어는 바람이 되겠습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보, 바보는 어리석고 멍청하거나 못난 사람을 욕할 때 쓰는 말이죠. 그런 비난적으로 할 때 쓰는 말입니다. 참고로 우리나라는 바보를 나타낼 때는 숙맥이라고 하죠. 숙맥은 콩과 보리를 구분을 못하면 바보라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바카라고 하죠. 그래서 말과 사슴을 구분을 못하면 바보라고 합니다.
눈물, 눈물샘에서 나오는 분비물을 말하죠. 그러면 가사 부분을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램이었어. 잊기엔 너무한 나의 운명이었기에 바랄 수는 없지만 영원을 태우리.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이 절을 부르실 때는 일 절 이에프지를 부르시면 됩니다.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오늘은 가수 노사연 씨가 부른 만남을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